그와 뜨밤을 보내야 되는데 배란기야. 그런데 배란기에는 성욕이 증가해요. 하지만 나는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았다. 그런데 술을 많이 먹어서 그만 일을 쳤네. <laughs> 어떡할 거야?
술 안 먹어도 안 먹어도 젊은 혈기에.
<laughs> 어떻게? <laughs> 그럴 때 우리의 선택은 하나입니다.
예.
사후피임약. 그럼 사후피임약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. 사후피임약은 현재 시판되고 있는 게 크게 두 가지예요. 그런데 이 두 가지 다 처방전이 필요해요. 병원에 가셔서 처방전을 받고 약국에 가서 구입한 후 복용하시면 돼요. 쉽죠?
아주 쉽죠.
왜 처방전이 있어야 할까요? 그 이유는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배란이라고 관련이 있어요. 배란일이 아닌데 이 약을 먹을 필요가 없잖아요. 그거를 전문의 선생님이 환자분의 상태를 듣고 환자분은 현재 이 약을 드셔야 돼요. 내지는 환자분은 지금 이 약을 드실 필요가 없어요. 라고 결정을 해주는 거죠. 흔히들 알고 있는 사후피임약에 대한 오해. 사후피임약을 이렇게 검색하잖아요. 그럼 막 떠요. 위험하다. 먹으면 큰일 난다. 뭐 그 정도까지는 괜찮아. 막 내 몸을 망친다. <laughs> 뭐 끝난다. 뭐 무슨 뭐 아주 그냥 거의 독약이에요. 사약이에요. 그런 느낌의 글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클릭해서 막상 읽어보면 왜? <laughs> 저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. 왜냐면 우리가 사후피임약을 먹었을 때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은 가장 흔한 걸로 돼 있는 게 두통, 그리고 미식거림이에요. 이거는 사후피임약뿐만 아니라 그냥 다른 약도 그래요. 뭐 항생제 같은 거 먹고도 속이 미식거려요. 그냥 일반 피임약 먹고도 저 두통이 있어요. 많거든요. 그냥 약 자체 때문에 생길 수 있는 그런 우리 몸에서 받아들이는 급성 부작용인 거지, 이것 때문에 내가 추후에 임신이 안 된다던가 내 자궁이 망가진다던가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안심하셔도 되고, 너무 자꾸 먹었을 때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다라는 거, 그거 하나. 하지만 그거에 대해서도 얼마나 자주 혹은 얼마 이상 먹으면 생긴다 이런 건 없어요. 그리고 호르몬이 원래 불균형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안 좋을 수는 있겠죠. 원래 불균형한데 또 흐트러뜨리니까.
이거 제일 궁금해할 것 같은데 피임이 성공했는지 아닌지 임신이 되었는지 안 했는지 어떻게 알아?
네. 아, 그거는 진짜 면, 그거는 진짜 신만 알아요.
아.
<laughs> 그것은 생리 시기에 가야지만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냥 어차피 그 전에는 뭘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알 수도 없고 그냥 맘 편히 계세요. 그냥 그때 생리 안 하고 그때 발견해도 늦지 않아요. 왜냐하면 그때부터 뭐 엽산제를 먹는다던가 어떤 임신에 대한 관리를 시작해도 괜찮거든요. 그래서 그 전부터 너무 두려워하거나 겁먹거나 하실 필요는 없어요. 오늘 의사 언니의 한마디. 루머는 루머일 뿐 애매하거나 걱정된다면 사후피임약을 꼭 먹자 입니다.